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 짠.
두구두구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나도 나도 사랑해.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불러볼게요. 우리 친구들 두구두구 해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나도 나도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나도 나도 사랑해. <laughs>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찬양 걸작품 한번 불러볼게요. 흙으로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불러볼까요? 흙으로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사월 말씀 암송 할게요. 이르시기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친구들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마지막으로 딱 한 번, 딱 한 번 불러볼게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두 손을 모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같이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두 손 짝 준비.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손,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주일을 허락하셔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다 함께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 어느 자리에 있든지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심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몸이 아픈 친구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찾아와 위로해 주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실 줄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또한 유아부를 위해 헌신하는 목사님, 선생님들께 영육간의 강건함과 평안을 허락해 주세요. 예배를 통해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 좋아. 준비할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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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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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말씀 듣는다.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빨리 해볼까요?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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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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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말씀 듣는다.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슝! 오늘의 말씀 우리 엄마랑 아빠랑 선생님이랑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손가락 인사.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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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손가락아 없어져라. 슉. 깍깍 숨어라. 손가락이 보인다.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이번에 몇 개요? 다섯 개. 와, 우리 미나 목소리 크다. 다섯 개. 씩씩하게 다섯 개 했지요? 손가락 아홉 써주라. 슉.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친구들아, 친구들아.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 이거, 이거 보내주신다는데 이게 뭔 줄 아니? 짠! 띵동, 띵동. 이게 뭐지? 오, 선물인가 봐. 우리 친구들 선물 받아봤어요? 받아봤어요. 선물은 너무 좋아요. 선물을 받으면 너무 기쁘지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 우리에게 선물을 보내주셨다는데 친구들 어떤 선물인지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하지요? 우리 어떤 선물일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좀 보세요. 예수님께서요, 우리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는데요. 글쎄, 아직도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대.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많았는데요. 우리 제자들은, 그럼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 뭘 하고 있을까요? 음, 나는 예수님이랑 같이 있을 때가 너무 좋았어. 맞아, 맞아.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힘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기는 했지만 함께 항상 하지 못해서 이렇게 힘들었어요. 근데, 근데 저기 좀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얘들아, 얘들아 하고 제자들을 만나러 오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얘들아, 내가 한 말을 잘 생각해봐. 네? 무슨 말이요? 내가 너희에게 그랬잖아. 내가 너희와 언제나 함께 있을 것인데 그러나 지금은 하늘로 올라갈 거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성령님을 보내줄 거란다. 글쎄요, 그게 무슨 소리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아직 잘 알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사십 일이란 시간이 지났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사람들과 사십 일 동안 함께 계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얘들아, 나는 이제 하늘로 올라갈 거야. 에? 아니, 우리 곁을 떠나신다고요? 아니야, 걱정하지 마. 나는 하늘로 올라가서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을 하나님 나라를 준비할 거란다. 에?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계실 거야. 성령님이 오시면 이제 너희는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요. 무서운 마음도 사라지고 이 슬퍼요. 슬픈 마음도 사라질 거야. 성령님이 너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힘을 주실 거야. 그리고 너희에게 성령이 주시면 너희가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내 이름을 전하게 될 거야 하고 말씀하셨대요. 아, 그런 일이 도대체 어떻게 있다는 거지? 친구들 봤어요? 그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잘 봐야 돼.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깜짝 놀라서 예수님, 예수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하고 하늘을 막 쳐다봤는데요. 글쎄 하늘에서 천사가 나타나지 뭐예요. 천사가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제자들은요, 하루, 이틀, 삼 일 우리에게 보내주실 성령님을 기다렸는데요. 드디어 어, 예수님이 보내주신다는 성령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요, 힘이 생겼어요. 마음에 평안함이 생겼어요. 기쁨이 생겼어요. 어려운 일도 척척 할 수 있고요. 예수님의 이름도 하나, 둘, 하나, 둘 땅끝까지 가서 전할 수 있게 되었대요. 이렇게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제 하늘로 올라가셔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고 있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대요.
이제 성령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겁나지도 않고요. 우리는 슬프지도 않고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드디어 선물을 열 시간이에요. 우와. 이 선물에 뭐가 들었지? 으차, 으차. 이 선물에 뭐가 들었는지 알아요? 바로 뭐예요? 목사님이 한번 열어볼게요. 바로 이거구나. 우리 예수님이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 뭘까요? 바로 짠! 우와, 목사님은 성령님이 임하셨네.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이 우리를 보내주셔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영원히 믿게 되는 거래요. 우리 이 시간 나도 성령님 내 마음에 계셔요. 나에게 오셨어요. 하는 친구들은 우리 앞으로 나와볼까요? 성령님 내 안에 계세요. 성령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는 친구들. 옳지. 와, 성령님이 예림이 마음에 함께 하시네. 와, 성령님이 우리 시온이에게 함께 하시네. 우리 성령님이 우리 주한이랑 영원히 함께 계신대. 와, 우리 성령님이 이렇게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신대요. 우리 성령님, 우리 아민이랑 영원히 함께 해주세요. 우리 성령님, 우리 주, 주원이랑 영원히 함께 해주세요. 우와, 우리 성령님, 우리 이래도 해주세요, 전도사님. 우리 애기. 자, 성령님, 우와, 내 마음을 보세요. 지금 누가 계세요? 누가 계세요? 목사님 머리를 보세요. 지금 누가 계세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대요. 이 성령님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믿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 복된 유아부 친구들과 가정이 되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감사하며 기뻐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평생에 성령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유아부 가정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 믿음으로 감사하며 즐겁게 살아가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유아부 가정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헌금 드릴게요.
이쪽으로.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주님 사랑 따라주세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오늘 그렇지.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이 함께 계심으로 행복하고 즐겁고 슬프지 않아요. 무섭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 가정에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안에서 화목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엄마 아빠의 기쁨이요 자랑이 되는 우리 아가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함으로 예물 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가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게 하여 주시고 늘 예배하며 늘 감사하며 성령 충만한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옳지. 옳지, 조심. 우리 주기도문 찬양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